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일월 일일 갑자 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을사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길운으로 비견운에 해당하여 형제나 친구나 동업자나 시아버지와 화목하고 사회의 정의와 명분을 중시하고 명예, 공익과 명예를 소중히 하고 긍정적이며 인정이 있고 협동하며 타인을 배려하고 관용과 자비를 베풀고 평화롭고 정의 있고 활기가 있는 운입니다. 비견과 정인운에 공동유산을 받거나 시험이나 승진에서 경쟁이 심하나 모친의 후원으로 성공할 수 있고 부업도 가능합니다. 월주 정인은 육친 친구와 동업하여 크게 성공할 수 있습니다. 잿살운에 해당하여 주위 사람을 이용하여 목적을 달성하고 학생은 명문대학 욕심을 내어 합격할 수 있고 배신이나 관재 구설에도 큰 돈이 들어오는 횡재수가 있으며 잿살운에 여자는 사람됨이 못되어도 싹싹하고 깔끔하여 못난 사람도 사람의 눈을 끄는 매력이 있어 혼인이 성사될 수 있습니다. 잿살 정인운에 형법 공부나 저당에 관심을 갖고 학원 소요나 반체제 인사로 출옥 후에도 명성을 얻는 운입니다. 불운하면 비견과 편인운에 해당하여 남형제가 시기심이나 변덕으로 대인관계가 나쁘고 박복하며 잦은 이직이나 이사를 하여 손실을 보고 온후한 듯 하나 냉혹하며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고 매사가 고민이고 손재수를 겪고 외숙으로 인하여 손재할 수 있고 육친의 변덕이나 시기나 질병으로 손재할 수 있습니다. 비견과 정인을 보면 비견과 정인운에 해당하여 모친으로 인하여 시모와 불화할 수 있고 사별할 수 있고 재성이 많으면 모친을 보호하고 유복해질 수 있습니다. 비견과 겁재가 또 있으면 모친이 남, 남동생을 낳은 격이므로 유산이 분배되어 시모와 불화할 수 있습니다. 정인이 비견을 생함으로 비견의 독선으로 사기를 당할 수 있고 투자에서 손실을 겪을 수 있고 재산 분쟁을 하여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잿살운에 직장이나 가정의 변동이 심하여 불안하고 명예 손상이나 실물수나 관재수를 겪을 수 있고 자기 실속을 차리며 본분을 소, 소홀히 하고 윗사람 눈치만 보니 만사가 막힐 수 있습니다. 남을 배신하거나 모사를 꾸며 실리를 취하거나 퇴직이나 이직이나 권고사직을 당할 수 있고 급성질환으로 수술을 받을 수 있고 금전거래나 동업을 하다가 손재를 당할 수 있고 역모를 주동하다가 재난을 겪을 수 있고 노름을 하다가 경찰에 들킬 수 있고 억압된 상황에서 고초를 당할 수 있습니다. 자지지로 인하여 요도, 생식기, 신, 생리통, 신경통, 폐질환, 요통을 겪을 수 있습니다. 비견 잿살운에 형제나 동료로 인하여 관재를 겪거나 송사를 겪을 수 있고 잿살 편인운에 해당하여 사기 및 서류 조작으로 치밀한 계획을 하나 손해볼 수 있고 경제사범으로 관재를 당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잿살운에 자중하며 처신을 절제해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